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행정법 장재혁입니다. 자, 오늘도 어, 이벤트 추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참여하신 분들은 거의 오십 분 가까이 됩니다. 그래서 그 문제풀 이 이벤트 이제 요거였죠. 그래서 당첨은 두 분입니다. 커피 쿠폰 제가 바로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를 그 댓글 다실 때 물론 당연히 답이 <laughs> 보이시, 당연히 답이 보이시겠지만 그런, 그런 분도 계시더라고요. 어, 아, 모르겠는데 앞에서 일 번 하니까 나도 일 번 하는데, 아, 뭐 하는 거예요. 자, 그러지 마요. 그러니까 문제를 딱 풀고 그리고 본인이 답을 생각하고 이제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하셔야죠. 자, 그러면 보겠습니다. 까르르 구십팔 님, 어, 반갑습니다. 그 다음에 선호 이공사삼 님, 선호님, 행구복권국님, 음, 그리고 캐모마일님. 아, 아까 제가 낮잠을 자려고 캐모마일 티를 하나 어, 마셔볼까 했는데 없더라고요, 그런 게. 네, 달주님, 마카키 병행님, 반가시오티어님, 유징사백님 반갑습니다. 그리고 뻥아리님, 어, 잘하고 계시고, 귀댕. 무슨 뜻입니까? 귀댕. 그리고 루카스 초이, 그리고 축교공님 반갑습니다. 자, 그리고 A, 이거, 아, 느낌이, 느낌이 오타 같죠? 제가 잘못 쓴 것 같은데? 이게 뭐, 뭐였을까? 해리 일이삼사 님 같은데? 어, <laughs> 어쨌든, 네, 적당히 합시다. 자, 해리 일이삼사 님. 네, 그리고 이공이공 국방부 구급군무원. 뭐야? 이십, 이것도 제가 잘못 쓴 것 같죠? 이공이공이면 벌써 공무원이 됐어야 되잖아. 아, 그래서 이공이이가 아닐까 싶은데, 어쨌든 군무원 꼭 되시고요. 제가 오늘도 군무원 수업하면서 말씀드렸지만 다른 공무원에 비해서 이 군무원 선발은 줄지 않을 것 같아요. 조금 더 늘어나거나 아니면은 계획대로 좀 많이 뽑을 어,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유망하니까 여러분들은 시작하신, 지금 이제 우리 카페 회원분들 중에서 만약에 군무원이 진짜 나는 군무원 막 절대 못하겠다, 진짜. 여러분, 근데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거랑 좀 다를 거예요. 뭐 그냥 단순한 군인 이제 이렇게 생각 접근하시면 안 돼요. 이제 어, 군무원 비슷한 이제 공무원이랑 비슷한 거기 때문에. 그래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요. 그리고 이제 군무원 지금 준비를 하고 계셨다라고 하면은 여러분은 이제 앞으로도 군무원 시장에 들어오는 사람들이 꽤 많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벌써 한 반년에서 일 년 뭐 이 정도 더 공부하신 거니까 여러분의 합격 가능성이 훨씬 더 높습니다. 그래서 상황, 본인 상황에 맞추시되 어, 내년 혹은 내후년, 진짜 안타깝지만 그 후년까지도 바라보고 준비하시면은 될 거예요. 어. 지금 이제 대부분 수업 들으시는 분은 성인이실 텐데 그렇잖아요. 우리 뭐 고등학교 졸업하고 고삼 이제 졸업하고 나서 대학교 가고 이제 어떤 친구들은 재수하고 그럴 때 이제 막 재수하면은 엄청 뒤처진 것 같고 막 친구들은 막 대학교 가가지고 막 어마어마한 뭐 그런 걸 누릴 것 같고 나는 씨 여기 독서실에 틀어박혀갖고 막 인생 패배자 같고 그런데 뭐 막상 지나온 거 사실 별거 아니잖아요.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일 년 더 투자해가지고 내가 원하는 대학이나 원하는 과에 진학한다라고 하면 좋잖아요. 더 좋잖아요. 그 길게 보면 그게 더 좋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거 생각해가지고 이제 본인의 상황에 맞춰서 공부 시간을 잘 잡으시면은 결국은 여러분한테 그 인생 전반적으로 볼 때 좋은 결과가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너무 성급하게 하지 마세요. 제가 늘 말씀드리죠. 자, 그리고 소키님, 남대웅님 반갑습니다. 그리고 잠깐만, 음, 쿠 연금파리, <laughs> 연금파리야. 이것도 너무 웃긴 것 같아요. 어, 폼파리, 연금파리, 보험파리 뭐 이런 느낌. 행정법 화이팅잉. 제가 너무 급하게 썼나 보군요. 화이팅 같은데. 그리고 윤희님, 그리고 미우님, 금돌, 금돌맹이님, 돌맹이님은 어디 가셨지? 자, 그리고 주거의전비 공법상 권리님, 연희님, 고인물. 자, 그런 다음에 이제 법수강생님, 짜미밍님, 어, 오랜만이네요. 짜미밍님. 계속 문풀하고 질문하고 그러시는데 이벤트 참여 안 하시다가, 아, 문풀이라서 이분이 들어오셨구나. 아, 계속 문풀을 하고 계셨으니까. 잘하고 계십니다. 아, 대학은 잘, 별일 없습니까? 그리고 자몽, 허니, 베리, 티, 혜윤님, 아, 이렇게 저는 뭔가 본인 성함을 이렇게 딱 가감 없이 딱 쓰는 게 좋더라고요, 이게. 음. 저도 이름 까지 않습니까? 여러분도 이름 까고 얼굴 까세요. 자, 그리고 <laughs> 요것도 아마 오타 같습니다. 오늘 나 어떡하니? 최승, 최초이 아닐까요? 초이? 어. 어, 어쨌든 어, 본인 아이디는 본인이 아시겠죠? 어, 제가 이건 어, 나중에 <laughs> 한번 볼게요. 네, 꾸루님, 송송님, 파이팅탱통님, 그리고 응애나 아기 행정법님, 제가 학원에서 직접 책을 전달해 드렸습니다. 음. 그리고 송백님, 염블리님, 잘 오고 계십니다. 하이님, 음, 꾸준하시네요. 오수님, 오피치라님, 합격 아나님, 봄바람 휘날림, 봄휘님도 한 번쯤 되셨으면 좋겠는데. 그 다음에 헌재와 대법원, 공시생, 루피님, 해에액님, 그리고 재혁쌤님, 아, 이분 누구시지? 그래서 반갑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반편지님, 승드래곤, 승용입니까? 성용입니까? 성함이. 그리고 고기만두님, 그리고 여기 숨어있는데 오레오님이 사십팔 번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한번 뽑아봅시다. 까르르 구팔님, 송송님, 까르르 구팔님, 송송님 되셨습니다. 일 번, 까르르 구팔님, 삼십일 번 송송님, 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어, 당첨되신 두 분은 제 카페 그 아이디 클릭하셔갖고 본인 닉네임하고 실명하고 그 다음에 전화번호, 핸드폰 번호 보내주시면은 제가 커피 쿠폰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날씨 추운데 건강 조심하시고요. 또 오늘 퇴근하다 보니까 어, 제주도에 지진이 났다고 재난 문자가 울리던데, 어, 거기 제주도에서 공부하시는 분들, 어, 제가 감귤국을 사랑합니다. 어, 아시죠? 어, 수업. 어, 그래서 <laughs> 이제, 어, 별일 없으셨으면 좋겠고요. 어, 흔들림 없이, 뭔가 지진과 느낌이 있네요. 흔들림 없이 공부를 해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